그보다 위대한 선물이 없어. 그런 부모 나와봐. 그 다음에 이제 국사반에 올라가면 국사는 심화학습 중에서도 더 크게 왜? 국가를 초월해. 국가를 초월해 사표가 된 스승이니까 여기는 다 끼고 있어야 돼. 그래서 여기 지금 공부가 뭐가 있어? 여기 일 강은 제일 이제 태교야, 태교. 진짜 괜찮은 인연이 먼저 와야 돼. 이게 제일 중요해. 그래서 일 강이 태교야. 태교에 대해 쫙 나오고. 왜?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. 자식이 점지해 주는 거야, 인연이. 잘 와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 대학, 논어, 명자, 중용, 주역. 이런 기본, 세상의 스승이 되라는 기본이에요. 그 다음에 꾸란, 탈무드, 그 다음에 성경, 그 다음에 불경, 천부경, 이 경자 붙은 거, 이거 사서삼경이라잖아. 경자, 천부경, 삼일신고, 삼일신고. 그 다음에 성학 십도, 성학 십도. 이게 우리나라 최고의 성인 퇴계 선생, 성학 집료, 이 율곡 선생, 우리나라 성인들. 이런 걸 공부를 딱 가르쳐야 돼. 이게 이제, 이게 사십팔 강 다 나오잖아. 예. 예? 이렇게 삼 년 학교 다니는데 세상에 공부를 뭐 안 하는 게 없이 다 하는데 그것도 삼 년이면 이쁜 말로 할게 떡을 치고 남는 여유가 있는데 무슨 십몇 년씩 다니도 이런 거 하면 그들도 보는 것도 잘 못해. 구경도 잘 못해. 그런 학교를 왜 돈 주고 다녀? 시간을 왜 그렇게 걸려서 다녀? 이렇게 세상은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뒤집어지는 거다는 거를 빨리 알고, 경상도 말로 할게. 엎은 쐐기 퍼뜩 빨리 행복기술원에 입학해서 함께 공부하시지 않으시렵니까? 이제는 세상이 우리한테 일러주는 그 무정설법 빨리 깨우쳐서 따라가야 된다. 모르면 알아서 안내하는 분을 따라가라. 왜? 따라만 가도 도착하잖아. 지금 효심사 뒤에 차 타고 오는데 효심사 도착했잖아. 네. 이제는 더 이상 헤맬 시간이 없습니다. 빨리 눈치를 채고 준비하셔야 될 때입니다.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?
그래서 이 공부에서 최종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주의 법칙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게 하고, 그리고 내가 창조주라는 걸 알고 모두가 행복하게 살도록 하기 위한 공부라는 것을 놓치면 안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여러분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